안녕, 난 호기야. <laughs> 호기. 핑크퐁.
처음 기억이 모임을 만나서요. 가, 야, 거, 겨, 고, 규, 구, 규, 그, 으, 기.
아, 배고파.
물고기를 잡으러 가볼까?
좋아.
고양이 고기잡이 물고기 잡으러 강으로 떠나요. 가자 가자.
아, 잡았다.
가가가가위 거거거미 고고고구마 구구구두. 가가가가위 거거거미 고고고구마 구구구두.
뭐야, 물고기가 아니잖아.
우리 이번엔 바다로 가볼까?
좋아.
고양이 고기잡이 물고기 잡으러 바다로 떠나요. 가자 가자.
으차.
가가가가방 거거거울 그그그 기기기차. 가가가가방 거거거울 그그그 기기기차.
아래 또 뭔가 있어.
아, 고래다.
고고고고래 고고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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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